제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바로 이 책입니다. 하마터면 완벽한 엄마가 되려고 노력할 뻔했다 라고 하는 책인데요. 어, 이렇게 하마터면으로 시작하는 하마터면 시리즈 <laughs> 이런 책들이 몇 권 있어요. 저희 집에 대표적으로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laughs> 네, 어, 물론 다른 저자분이시고요. 어, 시중에 보면 하마터면 이렇게 치면 어, 정말 하마터면 뭐 살을 열심히 빼려고 했다, 뭐 하마터면 어, 로 시작하는 책들이 몇 권 있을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육아 교육 서적으로 하마터면이라는 <laughs> 책을 제가 처음 봤는데요. 자, 여러분, 완벽한 엄마가 과연 좋은 엄마일까요? 어, 반대로 좋은 엄마라는 것은 완벽한 엄마를 의미하는 걸까요? 어, 전혀 그렇지가 않죠. 어, 여기에서는 어, 완벽한 엄마가 되려고 노력하지 말라. 사람은 어차피 완벽할 수가 없다. 어, 완벽한 엄마, 빈틈없는 엄마가 좋은 엄마가 결코 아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빈틈이 있어야 아이가 오히려 성장을 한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쓰여진 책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 책에 어떤 한 꼭지를 좀 말씀드릴까 정말 고민을 하다가 어, 소개해드릴 꼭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 중에서 아, 요거 우리가 항상 교육 서적에 보면 아이들의 자존감 키워줘야 됩니다. 아이들의 자존감 너무 중요합니다. 이런 내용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 그런데 엄마의 자존감, 어, 어머니들의 자존감, 당신의 자존감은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그래서 엄마의 자존감에 대한 어, 설명이 나와 있는 책이 잘 없는데 어, 요 책에서는 엄마의 자존감을 지켜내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라는 그 한 챕터가 있어서 요 부분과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어머니들, 우리 아이들 자존감 너무 중요하죠. 뭐 자존감을 지켜줘야 되고 자존감을 키워줘야 되고 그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을 위해서 우리 어머니들 많이 노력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정작 어머니들 자신의 자존감은 어떠세요? 자존감이라는 이 말 자체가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잖아요. 어, 조금 더 이제 어, 깊이 있게 들어가면 자기 자신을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으로 스스로 어, 인지를 하고 있는가 라는 게 이제 자존감인데요. 어, 많은 어머니들이 우리 아이의 자존감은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정작 어, 내 자존감은 너무 낮다 라고 하시는 어머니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엄마의 자존감이 아이의 자존감보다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저는 그 말에 너무나도 공감을 합니다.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듯이 엄마의 자존감이 높아야 아이의 자존감도 높겠죠. 자, 그러면 엄마의 자존감 어떻게 지키고 높일 수가 있을까요? 어, 제 영상을 보시는 어머니들, 우선 내 자존감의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만족스럽고 내가 아주 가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그렇다면 자존감에 어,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자존감이 낮은 부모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이 책에서 총 여덟 가지가 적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첫 번째가 지나치게 나와 내 자식을 자랑하는 엄마가 자존감이 낮은 엄마라고 합니다. 엄마의 자존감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 자존감을 내 아이로부터 충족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 아이가 공부를 잘하면 어깨가 올라가고, 내 아이가 공부를 못하면 어깨가 <laughs> 내려가고, 어, 내 아이를 유독 어, 심하게 자랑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 분들은 오히려 내 자존감이 낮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이는 아이고 나는 납니다. 그래서 어, 나의 부족한 자존감을 아이의 자존감으로 채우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제가 요 책에 있는 어떤 한 문구를 조금 읽어드릴게요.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끝없는 집안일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티도 잘 나지 않을 뿐더러 육아를 일로 바라보지 않는 시선 역시 엄마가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지 깨닫지 못하게 한다. 매일 숨 돌릴 틈도 없이 바쁘면서도 오늘 한 게 아무것도 없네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 아이는 자라지만 나는 발전도 없이 계속 같은 자리에 멈춰 있는 것 같아 라는 생각에 자꾸만 작아지는 것 같다. 결혼 전에는 소위 잘 나갔던 시절도 있었다. 그런데 불어나는 몸과 늘어나는 흰머리, 늘어진 옷이 편해지는 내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모르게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여기게 되는 것이다. 혹시 이 부분이 나를 설명하는 내용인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어머니가 혹시 계신다면, 네, 자존감을 키우셔야 됩니다. 자, 아까 제가 자존감이 낮은 그 엄마의 특징 여덟 가지 중에서 그 첫 번째로 내 아이의 자랑, 나의 자랑을 유독 심하게 하는 엄마를 들었는데요. 그 나머지 일곱 개도 좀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 자랑이나 아이 자랑을 지나치게 많이 한다. 두 번째, 자신의 노력과 성과를 과소평가하고 운으로 치부한다.
세 번째, 주변 사람의 비판적 평가에 예민하다. 네 번째, 타인과 자신을 자주 비교한다. 다섯 번째, 자신의 책임을 남 탓으로 여길 때가 많다. 여섯 번째, 자신이 원하는 것을 외면할 때가 많다. 일곱 번째, 자신의 역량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 여덟 번째, 다른 사람을 부정적으로 바라볼 때가 많다. 어, 혹시 해당하시는 게 몇 가지나 되실까요? 어, 이 책에서는 자존감이 낮은 부모의 특징으로 대략 이 여덟 가지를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엄마의 자존감이 높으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관대하기 때문에 아이의 실수에 대해서도 어, 너그럽게 대하고 관대하게 대하고요. 어, 그리고 과거의 실패보다 앞으로의 도전을 많이 응원을 한다고 합니다. 자, 어머니들 아이의 자존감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내 자존감을 올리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그리고 나를 존중하고 나의 가치를 내 스스로가 인정하고 높일 수 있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아까 나온 대로 내 몸이 좀 뚱뚱한 것 같다, 안 예뻐. 그러면 운동하세요. 그리고 몸에 좋은 거 먹으세요. 어, 아이에게 좋은 거 다 어, 양보하지 마시고 어머니 몸에 좋으신 거, 어, 맛있는 음식, 그리고 예쁜 거, 아이 옷만 사지 마시고 어머니 옷도 예쁜 거 사시고 예쁜 거 보시고 예쁜 말 하시고 운동하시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지 고민을 해보시고 어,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뭔가 도전을 하시는 거, 네, 그렇게 차근차근 자존감을 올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책 읽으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어, 우리 아이들 자존감 중요하죠. 그런데 엄마들의 자존감이 우선이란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나의 자존감 어, 올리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탈 없이 모두 행복해져라.